제가 전 쇼츠 영상에서 저희 찐템 소개해드린 거 기억나세요? 협찬 광고 제품이긴 한데 진짜로 아토베리어 브랜드의 미스트랑 수분크림을 평소에도 쓰고 있거든요. 여름이라 겉은 습해서 속수분은 괜찮겠지 했는데 에어컨 바람이나 땀, 자외선 때문에 속건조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그런데 민감 피부만을 위해 연구하는 넘버원 더마 브랜드에서 앰플이 나왔어요. 바로 에스트라의 아토베리어 삼육오 세라 히알 속수분 앰플인데요. 히알루론산으로 수분을 깊게 넣어주고 세라마이드로 장벽을 꽉 잡아줘서 속수분이 두 배 더 오래 유지된대요. 발랐을 때 너무 가벼우면 몇 번이나 레이어링해서 귀찮은데 이건 너무 가볍지도 또 너무 무겁거나 끈적임 없이 바르자마자 싹 흡수되는 게 너무 좋았어요. 요즘 같은 무더위 여름에 여러 번 레이어링하기 너무 귀찮잖아요. 한 번만 발라도 속수분부터 꽉 채워줘서 민감 피부 속건조 고민 있으시면 이거 한번 꼭 써보세요. 참, 같은 라인인 soothing 크림이랑 같이 쓰면 속수분 충전 시너지가 진짜 좋고요. 칠월 한 달간 올영픽으로 이십오 퍼센트 할인에 미니 앰플까지 증정하니까 이 기회 놓치지 말고 꼭 한번 써보기!